마음껏 즐기고 있네.
어우, 귀여워. 이게 타격은 안 되더라고.
무섭다.
왜?
쳐다봐! 일어났어. 오, 없어.
야, 저 염색하려고 하면은 비닐이 있어야 되는데?
비닐 있어야 되는데?
염색 이거 있지.
아, 그거 뚫어갖고 하면 되겠다.
염색약은 내가 사왔다고.
아, 너 차은우네?
또 차은우.
이거를 인형을 뚫어서 옷처럼 입으면 돼.
쓰자.
맨살에 닿으면 아니죠.
맞아. 아, 이렇게만 하면 되지.
되지. 맞잖아.
어휴, 잘했네.
옛날에 딱 개학날 다가오면 친구들이랑 맨날 이렇게 했는데. 야, 여기 비닐 여기 있는데?
아, 비닐 여기 있지.
아, 맞다, 있지.
아, 요새 주지.
장갑도 주잖아.
맞아. 아, 한 겹 더 하지 뭐.
이게 사람마다 이게 새치 나는 데가 다르잖아.
근데
나는 요쪽이 많이 나더라고, 요쪽이. 나 염색할 때가 됐어.
어머, 어머.
어? 요거 내 머리인데 나 앞쪽에 나도 이.
뭐야?
저거 봐라.
내 머리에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닥친 대로 먹어서.
그런가? 다 짜?
다 짜, 다 짜. 이거 막상 바르면은 또
얼마 안 되죠. 빨리 해야 돼 이거. 안 그러면 굳어.
그래서 이 방향으로 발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요 방향으로.
알았어, 알았어.
아, 동시에 이게 돼?
아, 형도 같이. 아니, 셋이 같이 하면 되지.
아, 그래.
형 앉으세요. 아, 편하게 앉으세요.
이게 맞니? 이게 굳이 이렇게.
이러면 빨리 끝나죠.
하나만 짜서 둘이서 한 명 도와주고.
근데 이미 짰어.
저렇게 해버리게 됐어. 위에다가 많이
왜냐면 이거 다시 발라.
이거 원숭이 같잖아.
원숭이들도 얘네보다는 스마트해.
왜냐면 이거 다시 발라.
나는 가운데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숱이 많아가지고.
이거 털 골라주는 그 원숭이들 이렇게 하지 않아요?
털 고르기는 매우 중요한 사교 활동이죠. 이들은 대개 뭉쳐다니며 한꺼번에 털을 골라줄 때도 있습니다.
순서대로 서로의 뒤통수에다 이렇게 이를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내 나이 또래 남자 친구들하고 이렇게 가까이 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진짜.
친근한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서.
야, 정분 나겠다, 야.
아, 편하게 앉으세요.
야, 잘해라. 나 이거 잘 발라. 나 많이 했으니까.
얘 전문가지.
형, 앞으로 좀 참으세요.
아, 괜찮아.
<laughs>
어떻게 따따따.
야, 귀걸이 생기겠다, 야.
시커매져.
저 시커매지거든.
엄청 시커매지거든 저기. 뭐야, 내 거 뭐지? 아, 이게 내 거다. 아니, 앉아서 해야 돼. 그냥 같이 해야지.
앉아서 해야 돼.
아니 근데 야 그러면은 이 왼쪽밖에 못 발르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저 유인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냐 약간.
앉아서 앉아.
우리 저랬냐?
스키하긴 하다.
좀 날 잘 따라와.
아, <laughs> 너무 나만 앉아 있는데?
아까도 앉아 있고 지금도 앉아 있고. 돌 붙여야 돌 붙여야.
빌트인이니 뭐야, 어떻게 된 거냐 너.
무거워서 그래요. 무거워서.
야, 이게 숨 많아가지고.
얼굴도 잘 발랐네.
금방 해드릴게요, 대호. 앉으시고.
Let's get it.
아이.
형 머리에 숯 냄새가 나는데요?
수지 많았어.
대호 형 잘생겼다.
기안 약간 그 느낌인데? 그 바비월드의 그.
아, 네, 바비 남친.
켄?
야, 너 잘한다, 지호야.
염색에 독성이 있습니다.
취하긴 하다.
됐어?
근데 이게 재밌네.
응.
더 가까워졌겠다.
아이고, 아이고.
오. 형 옷에 좀 묻어도 돼요?
아, 괜찮아. 옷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형 아낀 옷 아니에요?
그것도 추억이지 뭐.
안 묻게 하면 되나?
괜찮아. 그것도 흔적이야, 사실.
어. 요즘 또 너무 깔끔하게 입는 거보다는 그 남는 게 좀 나아. 이거 르세라핌한테 선물 받은 바지인데.
어, 진짜?
그 르세라핌 굿즈거든. 살짝 그 워싱 느낌으로. 잠깐만. 요즘 기다려야 되니까 그 벽 저것도 할까? 벽화, 벽화.
저러고 그림 그리러 가.
한 30분 기다려야 되니까.
예.
나는 원래 그리고 이 벽 쪽에 뭔가를 하고 싶었거든. 왜냐면 너도 불교 좋아하고 나도 불교 좋아하니까 약간 서산마애 삼존불상 같은.
오케이, 오케이. 그 여기다 내가 하고 그래, 그래.
응, 그런
우리를 약간 그 불교.
머리가 너무 까매지는 거 아니야?
효지. 야, 너 좀 젊어졌어.
형 약간 그 AI.
지금 되게 젊다 이러고.
오케이.
머리가 형.
아, 근데 저는 진짜 옛날 좀 어렸을 때 친구들끼리 노는 기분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중심으로 돌아간 거예요.
우리 머리 감고 와야 돼.
머리 감고 할까?
어.
머리 감고 오자.
금방 감고.
머리 감고 편하게.
야, 이거 감는 것도 일인데.
그러게.
감는 것도 일이야.
저거 한 번으로 안 감기잖아.
수건도 시커매지잖아.
야, 여기서 감아 여기.
어유 감사합니다.
뒤로. <laughs> 잠깐만.
빨리 빨리.
아, 이게 뭐야 이게?
저 변기 아니야?
나나 목욕탕인데.
나 변기인 줄 알아서 푸세식 그거.
근데 머리는 본인이 감아도 되는 거잖아요.
염색했으니까 남이 해주는 게 더 조금 무조건 깨끗하게.
맞아요. 좀 예, 요런 데 보이는.
안 보이는데.
아, 남이 감겨주면 너무 좋지.
시원하더라.
시원하다.
근데 자세가 어디 절 오신 것 같아. <laughs> 엉덩이 왜 이렇게 이뻐요?
아, 고맙다, 대호야. 시원하다.
오.
야, 이게 샵에 온 것 같다.
시원하세요, 고객님?
아, 시원합니다.
So you're gonna lean forward? Yeah? It's gonna be, yes, perfect.
오케이. 배우 살롱이다, 배우 살롱.
저 머리 감겨주는 로봇 같다.
아, 좋네요.
뭐너 너 괜찮아?
딱 좋아, 딱 좋아. 아, 야, 좋다.
물 안 뜨거워?
너무 좋아. 좀 뜨거, 좀 뜨거.
물 온도 왔다 갔다 하네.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겠다.
깔끔하게.
아, 까매졌네.
잘 됐어.
검선네.
자, 다음 손님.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자, 갑니다.
어우야.
괜찮다. 야, 잘 됐어.
오, 잘 됐네.
시커매졌죠?
와.
야, 기안 잘 됐어.
약간 2년 젊어 보인다.
와,
아, 이런 모습이구나.
너무 편하다.
야, 그럼 나 그림 그리고 있을 테니까 저 하고 와.
하고 저기 한번 생각해봐.
저게 할 게 많어.
뭐 부족한 데 있으신가요?
구렛나루 한 번만요.
아, 구렛나루.
아, 감사합니다. 손길이 엄청 부드럽네.
아, 괜찮지, 나쁘지 않지.
섬세하다.
섬세해. 거칠지가 않네요.
나나 많이 씻겨봐가지고.
여기서 귀 막아줘야지.
아.
자, 귀 막아주고.
아유, 잘하시네.
귀에 물 안
아, 잘 됐네.
어.
잘 됐어. 아, 시꺼매졌네.
제가 해드릴게요. 좀 나오지. 이게 샴푸인가? Sugar Bubble?
오, 시커매졌네.
Dish wash?
맞을걸? 아, 좋습니다.
아우, 시원하겠다. 아유.
와우, 새까매졌어.
잘 됐어요. 머리카락이 많아졌어.
신기하다.
어, 진짜.
머리 좀 많아 보이지.
오.
너무 잘 됐어. 염색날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네. 모임 이름은 그냥 뭐 너의 뒤에서 뭐 그런 거. 이게 왜냐면 나 뒤는 내가 잘 못하니까. 이거 서로 이제 뒤에서 새치 퇴치의 날 뭐 이런 식으로 정해가지고 한번 했으면 좋겠어. 너무 재밌었어.
젊어지는 것 같고 좋아요. 되게.
잘 됐어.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셋이 머리 색깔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은 샵에서 했어요. 같은 샵.
가발 같아, 가발.
같은 샵에서 이제. 아유 씨, 옷 다 버렸다 이거. 시커먼졌어.
근데 쉽진 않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울퉁불퉁하고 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아, 색감이 나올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어, 이걸 그리겠다고?
대호 얼굴이랑 약간 약간 저 부처님 마냥.
초상화를?
아, 불교화해서.
아, 근데 쉽지 않더라 저게.
좋다.
벽이 너무 우둘두둘.
아, 오래 걸렸겠다.
수염 있으니까 좀. 현무 형이. 진짜 신기하더라. 현무 형이. 현무 형이. 신기해. 신기해.
내가 왜 저 벽에 들어가 있냐?
아니 대호를 그리는데 현무 형이 되니까.
아니, 이를 하얗게 해가지고 또 저기 라미네이트까지.
안 닮았는데?
아니, 나 닮았는 것 같은데?
아, 나 수염.
오.
야, 신기하다. 이게 현무 형이 돼버리네.
완전 현명한데 지금?
아니, 내가 닮아지면 되죠. 꿈보다 해몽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또 현무 형님이 또 기가 강하잖아요. 적어도 잡기는 못 들 것 같아요. 네. 애교살이 있으시네.
애교살 있지.
형님이.
점점 더 현무 형이 돼가는.
야, 완전 난데 이거.
그러네.
저거 낮에 제가 한번 봤거든요. 밝아진 다음에 예, 괜찮아요.
아, 그럼 또 다르겠구나, 느낌이.
네,
나중에 후손들이 발견하면 진짜 웃기겠다.
형 사인해야죠, 사인.
아, 사인까지. 저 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렇죠.
너무 고맙더라고요.
작가의 사인이 있어야죠.
됐습니다.
애궁이 다 형님한테로 가는 거야. 이 포탈로.
한잔 해야지.
한잔 간단하게 할까 그러면은?
뭐 해뜰 때까지 또 마시자.
야, 오늘 올라이시네 완전.
귀한 거 아니야 이거?
밤 되니까 실내로 들어와서.
벽이 생겼는데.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저건 뭐야?
안동 소주.
안동 소주.
마시면서 우리. 아이, 감사합니다, 작가님. 아이.
우리 이장우 배우님.
아유. 그래도 형만 배우라고.
너의 본질은 배우인데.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냥 MT 온 거 같고.
완전 MT인데.
기가 막히지.
재밌겠다.
아, 좋다. 그래도 이렇게 모여서 먹으니까. 잘 먹으면 우리 여행 같은 거 가는 거 어때?
여행?
어.
그런.
장훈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뭐야? 스위스.
어디?
스위스.
스위스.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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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동생 소원 하나 정도는 들어줘.
그 뭐 한대요 거기?
어?
뭐해 거기서?
융프라 바로 갈 수 있어.
어?
<laughs> 바로 갈 수 있어.
뭐야?
너?
어?
아, 저희 집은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저희 집은 바로.
어?
둘한테도 경험을 좀 시켜주고 싶어서 이제.
진짜로요? 엄청 멋있네.
네, 장우 바로 보내줄게. 융프라.
형, 그냥 그 어?
아이, 고로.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돼요?
스위스 가고 있는 지금 티켓팅 하고 있는.
뭐야? 신기하다. 멋있는데? 어, 완전 신세대 같아, 형.
써봐. 일단 써보고.
장우 한판 시켜줘야지 이제. 오, 소리 난다.
우와!
네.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좋더라.
왜?
우와! 와, 진짜?
우와!
와, 진짜?
우와!
오, 야, 거기 오늘 벽이야, 벽.
어? 오!
뭐야? 왜 이래?
오!
화장실, 화장실.
오! 오!
근데 애가 왜 언어를 잃은 거야? 언어를 왜 잃은 거예요?
외국 사람이 나왔어.
외국이니까.
외국 사람이 나왔어.
이게 좀 그렇게 한다, 이게 좀, 그지? 되게 바보 같다, 이게.
오, 360도 롤러코스터.
그거 타봐.
롤러코스터.
그거 타봐. 어, 롤러코스터 타봐.
미치지. 저게 있잖아. 쓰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이거 벗어버려. 너무 무서워가지고 밑에가.
아, 이제 미래가 다가오고 있어, 진짜.
처음 했는데 이렇게 생생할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되게 아, 저 형님이 왜 저러지 약간 이런 생각 했었는데 실제로 하니까 진짜 재밌고 아, 이게 혼자 사는 사람이 이걸 사는 이유가 있구나.
나래 이거 하면 울겠다.
뭐야 이게?
오!
오! 오! 오! 와, 진짜
정말 빨리 다시 작품을 해야 될 텐데.
야, 진짜 같다. 오! 오!
네.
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가봐.
땀, 땀.
괜찮지? 그래, 괜찮지?
와.
네가 행복하면 됐다.
아니, 이거 살 빠지겠네?
어?
한번 해보지.
살 빠지겠어.
아, 그래도.
된다니까.
오! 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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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도착 도착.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남자 셋이서.
오.
꽤나 실감 난다.
귀신 귀신.
그래, 재밌겠다, 재밌겠다.
진짜 지린다 저거.
오케이. 알겠어.
난 한 번도 시도해본 적은 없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는.
귀신의 집.
싫어. 아, 진짜 무서워.
이건 좀 무섭다.
소리도 너무 현실감 있고.
오.
4D네 4D.
재밌겠다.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제가 몰입해서 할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면 재밌긴 한데 아직까지 조금 이 VR 기술이 아직은 조금 더 필요하다.
뭐야?
마음껏 즐기고 있네.
어우 귀여워. 이게 타격은 안 되더라고.
왜? 쳐다봐! 일어났어. 오, 없어. 오, 씨. 왜 이렇게 조용해, 형들? 왜 이렇게 조용해, 형들?
이게 되게 불안해한다. 또.
잠깐, 왜 이렇게 조용해?
아니 왜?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애기들처럼 놀아.
나는 움찔도 안 할 것 같은데?
이게 360도라서 몰입감이 달라.
거의 뭐 또 좀 싸.
원래 클라이막스인데 끝까지 해야.
뭐야?
또 웃으면 안 돼. 아, 끝까지.
끝까지 봐야지, 끝까지.
아, 이거 본 거야, 형들?
다 왔어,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나 수원역.
아이고.
수원역 갈 수 있어.
가. 수원역도 있어?
수원역도 있어요.
신기하네.
이 다가갈 수 없어? 멀리 계셔. 대화를 할 수 없어요? 선생님.
또 고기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 그죠?